IBC 뉴스의 긴급 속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위해 성재준 앵커를 연결합니다. 성재준 앵커, 응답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성재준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충격적인 폭로 한 가지를 하려고 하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이재명 캠프 쪽에서 굉장히 지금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유력 인사 한 사람이 과거에 접대부로 활동했었다라고 하는 충격적인 폭로입니다. 대번에 궁금해지시겠죠. 아니, 이재명 캠프 쪽에 서가지고 열심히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유력 인사, 그 사람이 과거에 접대부로 일을 했었다고, 도대체 그 사람의 정체가 누구냐? 놀랍게도 그 접대부의 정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추미애라는 겁니다. 딱 이 얘기를 듣자마자 어떤 생각부터 드십니까? 약간 말도 안 되는 소리네. 뭔가 좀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증거를 내놔라. 이런 생각이 드시겠죠? 제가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다음 같은 증거가 나와 있습니다. 2021년도 12월 11일 날 작성이 된 댓글입니다. 이분이 25년 전에 1997년 5월 7일 밤 11시에 그 장소를 갔는데 1조 아가씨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의 이름이 미애였다. 워낙에 근데 그 사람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퇴짜를 났던 기억이 난다. 너무 못생겨가지고 이름까지 추미애라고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때 추미애 씨가 현재 추미애 씨와 뭔가 좀 닮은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뭡니까? 추미애 씨 혹시 그때 당시 자기가 만났던 그 미애 씨 아니냐? 아니라고 한다면 좋다. 소통하시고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린다. 이런 지금 댓글입니다. 자, 저 댓글을 딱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라는 생각이 드시죠? 맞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객관적인 증거도 없이 25년도 지난 일에 대해 가지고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봤다, 내가 봤으니까, 내가 기억을 하니까 이거에 대해 가지고 추미애 씨가 해명하라 라고 얘기하는 거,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일이 현재 지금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발생하고 있어요. 주어만 지금 딱 바꾸면 됩니다. 추미애에서 누구로? 김건희 씨로 주어만 지금 바꾸면 돼요. 이 방송의 안해욱이라고 하는 분이, 이분이 할아버지입니다. 이분이 지금 출연하셔가지고 25년도 더 된 그 일에 대해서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열린공감TV라는 곳에서 안해욱이라고 하는 사람이 얘기했던 그 사람이 김건희 씨랑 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저는 정말로 궁금합니다. 김건희 씨에 대해서 열린공감TV가 됐건 여당 쪽이 됐건 추미애 씨가 됐건 지금 폭로하고 있는 내용, 그 내용이랑 아까 전에 제가 추미애 씨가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댓글의 내용이랑 뭐가 다른지 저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댓글을 다신 분도 추미애 씨가 하도 못생겨가지고 미애라고 하는 이름을 기억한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그리고 안해욱 회장 또한 마찬가지로 당시에 자기를 접대해줬던 그 여성이 남자답게 생겨가지고 내가 기억하고 있다 줄리라고 하는 이름을 기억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실제로 발생하지 않은 사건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발생하지 않았냐라고 소설을 쓰고 그거에 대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해명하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 해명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까 전에 댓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날 그 시간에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사진과 함께 알리바이를 제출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추미애한테 요구했죠. 저런 식으로 요구하면은 추미애 씨가 사진이 됐거나 알리바이가 됐거나 제공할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제공할 수가 없죠. 왜? 실제로 발생했던 사건이 아니니까. 추미애 씨가 제공할 수가 없는 것처럼 김건희 씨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발생하지 않았던 사건에 대해서 반박할 수가 없는 거죠. 당연히 그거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도 없습니다. 왜? 발생하지 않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대한민국의 민사법에서도 입증에 대한 책임을 누구한테 묻고 있습니까? 원고 쪽에게 묻고 있죠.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당연히 상식적인 이 얘기에 대해서 민사에서조차도 입증에 대한 책임을 원고한테 부과한다라고 하는 당연히 상식적인 이 얘기에 대해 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모르고 있냐? 추미애 이 인간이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뭐였는데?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이었는데. 이거 지금 보세요. 추미애가 글 써놓은 거 보세요. 안해욱 씨가 주장하는 내용, 사실상 소설에 가까운 저 내용에 대해 가지고 김건희 씨한테 해명하라, 왜 해명하지 못하냐 이렇게 묻고 있지 않습니까? 최소한 그래도 법무부 장관이나 했던 사람이 심지어 판사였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양심이 있다라고 한다면 김건희 씨한테 발생하지 않았던 사건에 대해 가지고 입증하세요 라고 지금 책임을 전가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주장하는 자기부터 일단 먼저 어떤 증거가 있는지, 어떤 객관적인 증거가 있는지 자기가 먼저 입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직까지도 추미애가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계속해가지고 김건희 씨한테 진실을 요구한대요. 정확하게 추미애 씨가 뭐라고 합니까? 안해욱 회장님이 틀렸다면 직접 그분을 대면해서 사람 잘못 봤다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까? 어머니보다 나이가 많은 안 회장에게 기억을 탓하면서 불신한다라는 건 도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추미애 씨한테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해볼게요. 아까 전에 댓글 내용 보여드렸죠, 그렇죠? 추미애 씨로부터 하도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미애라고 하는 이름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그 댓글 내용, 그 댓글 내용에 대해서 먼저 추미애 씨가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이거에 대해서 해명을 안 한다. 야, 네가 그때 당시 일을 대해가지고 어떻게 기억할 수 있냐 라고 얘기하면서 무시해버린다. 그러면은 추미애 씨야말로 도리에 어긋나시는 분이 되는 거네. 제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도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말이 똑바로 안 나와요. 말이 지금 제대로 나오고 있기는 있습니다만 뭐 어쨌거나 말이 제대로 안 나올 정도로 하도 어이가 없습니다. 조동현 씨에 대한 문제는 허상을 가지고 우리가 공격했던 게 아닙니다. 객관적인 사실, 심지어 재판 결과를 가지고 비판했던 내용이죠. 오히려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했던 거, 민주당의 해명 자체가 허구였던 거 아닙니까? 현재 그런데 여당에서 김건희 씨에 대해서 공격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은 어떻습니까? 객관적이지가 않아요. 사실상 소설, 아무런 근거가 없는 내용을 가지고 김건희 씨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이재명 캠프 쪽에서는 작정을 한 것 같아요. 현실을 가지고 객관성을 가지고 선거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망상을 가지고 선거를 하겠다, 이미 작정한 것 같습니다. 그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김건희와 김혜경 두 사람이 보여주고 있는 행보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김건희 씨가 공개적인 행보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당내에서 이번에 정인이 사건 기억나시죠? 그죠? 워낙에 안타까운 사건 아니었습니까? 저거를 좀 활용해가지고 공개석상에 나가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했다고 해요. 그랬더니 대번에 김건희 씨가 단칼에 거절했다는 겁니다. 왜? 아니 그 사건에 대해 가지고 정인이와 입양아들이 주목을 받아야 되는 것인데 내가 그런데 가게 된다면 내가 주목을 받게 되는 거 아니냐. 괜히 자기가 비판을 받으면 비판을 받았지 결코 그런 일을 용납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런 반면에 김혜경 씨는 어떻습니까? 홍정홍우 사건에 대해 가지고 아무런 자기가 지금 관련성이 없는데도 가가지고 눈물 흘리고 있어요. 현장 실습을 나갔던 요트의 사고가 발생한 건데 그거에 대해 가지고 김혜경 씨가 뭐라고 도대체 사과를 할 수가 있습니까? 정말로 김혜경 씨가 저 부모의 마음을 생각했다라고 한다면, 정말로 아이를 잃어가지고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부모의 마음을 생각했다면 저 자리에 가지 않았을 겁니다. 누가 봐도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아이 잃은 슬픔에 빠져있는 부모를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겠다라는 거 누가 봐도 뻔한 거 아니겠어요? 저런 인간들이 집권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똑같이 마찬가지로 미안하다, 고맙다 이러지 않겠습니까? 밑에 지금 날짜와 밑에 이름만 바뀌게 될 거예요. 이재명으로. 그런데 이미 이재명 쪽에서는 마음을 굳힌 것 같습니다. 현실, 객관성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이미지만 중요한 것이다. 계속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생쇼를 하는 겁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김정화 전 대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다 하다가 부부의 놀이하냐 이거예요. 정치인 중에 이렇게나 말 많고 이렇게나 탈 많은 부부가 있었던가. 잡스러운 거친 입, 잡스러운 스캔들, 잡스러운 선동질, 국민에게 부끄럽지 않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캠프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이재명 캠프가 이미 결심한 것 같아요. 대선 끝날 때까지, 대선 선거 기간 동안 계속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또다시 이미지 정치를 하겠다, 생쇼를 하겠다 이미 마음을 굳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백날 그렇게 이미지 쇼를 한다라고 해서 진실이 감춰지겠습니까? 아무리 몸부림을 친다라고 할지라도 이재명 후보의 과거는 결코 묻히지 않습니다. 부부의 놀이를 하건 껴안아 주건 별생쇼를 다 한다라고 할지라도 이재명의 내재가 되어 있는 폭력성, 그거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니, 말씀을 잘못 드렸네요. 이재명뿐만 아니라 김혜경 씨 안에 내재가 되어 있는 폭력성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번 두고 보십시오. 이재명 후보는 대한민국 국민들 알기를 우습게 하는 것 같은데 대한민국 국민들 우스운 사람들 아닙니다. 반드시 내년 선거에서 정권 심판하고 이재명 후보 또한 마찬가지로 심판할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